역류가 있다든지 혈관이 계속 많이 늘어져 있다든지 그러면서 나한테 증상을 일으키면 그런 혈관들은 결국에는 찾아서 경화치료가 됐던 다른 방법으로 없애는 시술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야 저희가 증상들도 더 많이 없앨 수 있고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한 치료라고 봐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안녕하십니까.
원장님, 아까 영상 촬영하다가 혈관 주위에 잔혈관들 있잖아요. 그것들이 수술 후에 폐쇄를 시켜야 되는지 안 시켜야 되는지 요게 좀 궁금해서 촬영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와.
굵은 혈관들은 뭐 클라리베인, 베나실, 고주파, 레이저로 막는다 치고 남은 잔가지에 있는 혈관들은 경화주사를 받아야 되는 걸까요? 안 받아야 되는 걸까요?
네, 되게 좋은 질문이네요. 안쪽에 제가 대복제정맥 큰 거를 수술을 해놔서 걔가 막혔다고 증상이 직접적으로 감소하는 건 아니고 얘랑 연결된 가지들한테 피가 적게 가면서 감각신경 쪽에 발달된 그쪽으로 피가 적게 가니까 그것 때문에 증상들이 좀 좋아지는 게 사실은 더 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메인 혈관을 막고 이게 좀 늘어나듯이 얘네는 또 다시 잘 줄어들고 이렇게 해서 얘네들한테 시간을 좀 줘야 돼요. 그리고 얘네 입장에서는 지금 굵은 혈관 하나가 없어졌잖아요.
그렇죠.
그럼 뭐 얘가 어쨌든 거꾸로 가든 똑바로 가든 얘가 했던 역할들 중에 일부는 다른 쪽으로 분산을 시켜야 되고 혈관들을 또 새로 만들어야 되고 이런 과정들이 있을 건데, 그러면서 이제 혈류 흐름들이 좀 달라질 수 있거든요. 역류가 있다든지 혈관이 계속 많이 늘어져 있다든지 그러면서 나한테 증상을 일으키면 그런 혈관들은 결국에는 찾아서 경화치료가 됐던 다른 방법으로 없애는 시술이 들어가야 되죠. 그래야 저희가 증상들도 더 많이 없앨 수 있고 사실은 그게 더 중요한 치료라고 봐요.
그러면은 이게 수술 바로 다음날 막 경화 치료를 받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이 리모델링 되는 기간을 가진 후에 그 다음에 경화주사 치료가 들어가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최신 트렌드인데요. 예전 같았으면 뭐 예를 들어서 혈관이 좀 튀어나와 있다든지 이러면 수술하면서 같이 제가 이렇게 칼집을 넣어서 다 뽑아내고 다 처리를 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 같은 경우에는 가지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수술하는 날은 거의 안 건드려요.
네.
안쪽에 깊은 혈관만 일단은 막아놓고 나머지는 기다리죠. 기다려서 얘네가 뭐 없어지면 제일 좋은 건데 없어지지 않고 남아 있다고 하더라도 이전보다는 확실히 좀 줄어들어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그때 가서 제가 경화치료라든지 좀 덜 aggressive한 방법으로 이걸 없앨 수 있고 약물 양을 더 줄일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환자분은 치료 기간이 조금 길어지셔서 불편할지 모르겠지만 수술 후에 오는 뭐 통증이라든지 뭐 색소 침착이라든지 뭐 염증이라든지 이런 걸 훨씬 더 줄일 수 있으니까 지금은 처음에는 굵은 혈관에만 막는 거를 집중을 하고 그다음에 경화치료라든지 이런 거는 충분하게 좀 오히려 시간을 더 두고 치료를 하는 방법으로 넘어가고 있어요. 예전에 제가 논문 읽었을 때도 두 그룹 간 비교를 했었었는데 처음 수술할 때부터 잔가지라든지 뭐 튀어나온 혈관들을 치료한 그룹하고 그렇지 않고 나중에 치료를 하기 위해서 한 3개월 정도 기다린 그룹이 있었는데 이 기다린 그룹에서 한 6분인가를 실험을 했는데 6분 중에 치료를 아무도 안 받으셨어요. 굳이 그분들은 치료를 안 받겠다 본인들이 선택한 거거든요. 그런 거를 봤을 때 저도 요즘에는 그쪽이 더 맞는 것 같아요. 하지정맥류 치료도 조금씩 조금씩 좀 계속 발전을 하고 있는 중인 것 같습니다.
그게 경화제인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 만약에 그 수술하는 날 그냥 잔가지도 같이 제거를 해보기 위해 같이 계속 맞으면 몸에 혹시 안 좋나요?
네. 그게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일단은 처음 수술할 때는 이 메인 스트림에서 이렇게 혈류가 가면서 굉장히 늘어나 있는 상태잖아요. 이때 제가 경화제를 쏘려면 거길 다 막아야 되기 때문에 생각보다 많은 양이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그럼 그것 자체만으로도 이제 눌렀을 때 아프다든지 뭐 염증 이런 게 심한 데다가 얘 탕 통해서 이제 옆으로 넘어가는 정상 혈관이 막히고 이런 것 때문에 부종도 오히려 더 심하고 뭐 이런 일들이 사실은 더 훨씬 흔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아예 처음부터 수술하는 날 웬만해서는 경화치료는 같이 잘 안 해요.
아, 그래서 이제 원장님 같은 경우에 수술하고 나서 환자들 경과 체크를 좀 더 신경을 쓰시는 거네요.
그렇죠. 한 달 뒤부터는 어느 정도 제가 치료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데 잘 막혔는지 이런 걸 확인할 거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가지들이 어떻게 모양이 바뀌고 있는지, 좀 잘 줄어들고 있는 과정 중이다, 그리고 역류는 없고 환자분도 불편한 게 없다 그러면은 조금 더 지켜보는 거고, 그렇지 않고 얘는 냅둬도 도저히 줄어들 것 같지 않고 환자분도 계속 불편해하시고 그런다 그러면은 그때부터는 이제 경화치료를 조금씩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수술 후에 경화치료가 아니라 종아리에 보이는 다리 핏줄이라든지 허벅지에 보이는 다리 핏줄 같은 경우 경화주사를 이용한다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네, 예전에 미용 치료를 할 땐 그렇게 많이 했었었죠.
그냥 겉에 것들만 계속 막아주면 안 돼요?
겉에 것만 계속 막으면 무슨 일이 생기냐면 안쪽에 사실은 메인 스트림은 그대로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얘가 압력이 제일 높을 거잖아요. 이거 막아주면 여기서 새고 또 여기서 새고, 이것도 막아주면 여기서 새고 또 여기서 새고 또 다른 가지 늘어나고 이럴 텐데, 이러면은 멀쩡한 가지들도 다 막아야 되니까 끝이 없죠. 그래서 치료는 반대로 해야죠. 굵은 걸 일단 막아놓고 얘네는 굳이 안 막아도 되면은 그냥 두는 거죠. 이제 보면은 이제 저희가 풍선 얘네 둘이 사이즈가 거의 같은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거의 비슷하죠. 근데 이랬을 때 저희가 어느 정도까지는 정상인데도 혈관이 좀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할 수밖에 없잖아요. 얘가 어느 역치 이상으로 이게 늘어나 버리면은 다시 원래대로 잘 안 돌아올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가 한번 바람을 세게 많이 한번 넣어 볼게요. 뭐 요 정도까지는 부풀었다가 바람 빼면 원래 사이즈로 돌아올 텐데, 이거보다 이제 넘어가면,
이제 혈액이 역류하고 있는 거네요.
그쵸, 역류해서 그게 좀 갈수록 심해지면 얘도 아무리 탄성이 좋다고 그래도 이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러면은 이제 저희가 뭐 정맥순환 개선제라든지 뭐 압박 스타킹이라든지 운동을 한다든지 이렇게 해서 되돌릴 수 있는 정도는 아니죠. 이러면은 어차피 지금 판막도 잘 안 닫고 하면서 역류가 더 심해지기 때문에 나중에는 얘가 내린 거를 얘가 다시 올려줘야 되니까 이 혈관도 점점 점점 늘어나면서 얘까지 하지정맥류가 생길 수 있으면 차라리 얘는 막아주는 게 좋죠.
어떻게 보면 초기 치료가 되게 중요한 질환이네요.
그렇죠. 초기에는 되게 간단하게 그냥 뭐 거기 딱 맞고 끝날 수 있는 거를 다른 작은 혈관들, 초음파로도 잘 안 보이는 애들까지 넘어가면 경화치료를 열심히 하고 뭐 해도 증상이 좀 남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죠.
커뮤니티에 환자분들이 이 하지정맥류를 좀 실핏줄이 보이면 초기 증상이고 그것들이 이제 튀어나오기 시작하면은 그때 수술을 받아야 된다 라는 말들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네네. 오히려요, 실핏줄이 보이기 시작한 거면 예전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3mm 이상 튀어나온 걸 하지정맥류로 한다라고 봤을 때는 초기겠지만 지금 기준에서는 그렇진 않죠. 지금은 걔가 문제가 아니라 안쪽에 뭐 대복지정맥 이런 쪽에서 역류가 생기는 게 이게 시초일 거잖아요. 사람에 따라서는 이제 대복지정맥으로부터 피부 쪽까지 거리가 먼다든지 그러면 이 중간 혈관들이 망가지는데 시간이 꽤 걸릴 거라서 여기까지 왔을 때는 좀 많이 진행되신 경우들도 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지금은 겉에가 얼만큼 뭐 늘어나 있고 얼만큼 튀어나와 있고 요걸로 병기를 매기는 것 자체도 조금 잘못됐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어쨌건 이 하지정맥이라는 건 참 어려운 게 눈으로 보이는 증상이나 아니면 느껴지는 증상이나 이걸로 판단을 하는 게 아니라 검사를 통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신 거잖아요.
그쵸. 저희가 그래도 좋은 초음파 쓰고 있는데 작은 혈관까지 보이는 거지만 원래대로 했으면은 그 안에 혈관을 다 보려면 제가 초음파를 딱 갖다 댔을 때 수백 개, 수천 개가 보여야 정상일 거잖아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럴 수가 없거든요. 주사 바늘보다 조금 굵은 혈관까지는 저희가 볼 수 있는 그 정도지 그거보다 작은 혈관들은 안 보이는데, 문제는 오히려 그런 작은 혈관들, 피부에 가까운 혈관들, 이런 애들이 증상을 일으킬 수 있다는 거죠.
실질적인 환자가 느끼는 불편한 점들을 작은 혈관들이 만들 수도 있다는 거네요.
네. 그쵸. 그래서 이제 걔네들을 어떻게 뭐 다 경화치료로 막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기 때문에 아무리 뭐 수술이 좋은 방법이 나오고 경화치료를 잘 하고 그래도 그런 작은 혈관들까지 늘어나서 또 증상을 일으키고 이런 걸 막기 위해서는 환자분들도 계속 꾸준히 운동을 하고 이제 너무 오래 앉아 있거나 오래 서 있거나 이런 걸 좀 피한다든지 그런 노력은 계속 해야 돼요. 저희가 직립보행하는 이상은 하지정맥류는 계속 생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